안녕하세요, 흰꼬입니다. 오늘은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주민인 잭슨과 쭈니의 특징을 다섯 가지로 나눠서 자세하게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로 외모를 비교해 볼게요. 잭슨은 신규 주민이라 아미보가 없어 구하기가 힘든 주민이에요. 현재 인기 일 위로 회색빛 몸에 귀와 꼬리는 검은색이에요. 안경을 쓰고 있고 노란색과 초록색의 odd eye가 굉장히 유니크해요. 정장이 잘 어울리는 지적인 이미지의 잘생긴 고양이에요. 쭈니는 현재 인기 이 위, 하얀 아이보리색 다람쥐예요. 연보라색 귀에 볼에는 연분홍 볼터치가 있고 잭슨처럼 앞머리도 있어요. 뚱한 표정에 치켜 올라간 듯한 진한 눈매와 살랑살랑 움직이는 풍성한 꼬리가 쭈니의 매력 포인트예요. 이 하얀 뽀야미와 아이보리색 쭈니로 색깔이 약간 구별이 되죠? 두 번째로 성격을 비교해 볼게요. 잭슨과 쭈니는 같은 느끼함 성격이에요. 잭슨의 말버릇은 우쭐, 쭈니의 말버릇은 어차피예요. 느끼한 말로 여심을 자극하고 패션에 대한 칭찬을 많이 해줘요. 세 번째로 목소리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잭슨과 쭈니는 같은 성격이다 보니 목소리가 크게 다르진 않아요. 하지만 잘 들어보면 약간 느낌이 다른 걸 알 수 있어요. 쭈니 목소리가 약간 더 높은 듯 들려요. 잠깐 잭슨과 쭈니, 애플과 뽀야미의 합창을 한번 들어볼게요. 풀 버전은 제 다른 영상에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네 번째로 집을 비교해 볼게요. 검은색 지붕의 집이에요. 잭슨의 고유 인테리어는 사무실 인테리어예요. 사장님 결제 책상이 가운데 있고 컴퓨터가 올려져 있는 비서 책상도 있어요. 팩스와 정수기도 작동하고 금고 안에는 황금도 잔뜩 들어있어요. 취향에 맞지 않는 옷은 이렇게 진열해 놓으니까 아무 선물이나 막 주면은 안 돼요. 이번엔 쭈니 집으로 가볼게요. 쭈니네 집은 회색 지붕에 하얀색 집이에요. 쭈니가 샌드위치를 먹고 있네요. 쭈니네 집은 커피 간판이 눈에 띄어요. 에스프레소 머신, 원두 분쇄기, 가스렌지 위에 주전자도 있어요. 피아노 치면서 커피를 마시는 쭈니, 생각만 해도 귀엽네요.
다섯 번째로 스타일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누가 더 옷빨을 잘 받을까요? 잭슨은 아무래도 정장이 잘 어울려요. 쭈니는 아무거나 다 입혀도 귀여워서 부담 없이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잭슨에게는 뱀파이어 옷, 쭈니에게는 턱시도를 입혀봤어요. 쭈니는 턱시도를 입으니까 꼭 꼬마 신랑 같아요. 잭슨은 이빨도 뾰족해서 뱀파이어 옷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가장 예쁜 사슴이죠? 제 최애 주민인 솔미와 나탈리의 비교 영상을 가지고 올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꾹꾹꾹 눌러주세요.